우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우승은 오랜 시간 동안 우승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기아 타이거즈가 다시 한번 강팀으로 부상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아 타이거즈는 또 한 번의 정규 시즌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김기태 감독이 이끄는 팀은 시즌 초반부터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양현종, 김선빈, 안치홍 등 핵심 선수들의 활약이 빛났고 특히 외국인 삼총사로 불리던 헥터 노에시, 팻 딘, 로저 버나디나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이 우승은 기아 타이거즈가 여전히 강팀의 면모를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칠일 기아 타이거즈는 칠 년 만에 다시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이번 우승은 팀의 끈질긴 투지와 노력, 그리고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시즌 초반 어려움을 겪었지만 팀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순위를 올려갔습니다. 이번 우승의 주역들을 살펴보면 먼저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낸 투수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의 안정적인 피칭과 함께 젊은 투수들의 성장이 돋보였습니다. 타선에서는 꾸준한 활약을 보여준 주축 타자들과 함께 신인 선수들의 파격적인 활약이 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팀워크였습니다. 선수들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서로를 향한 신뢰가 어려운 순간마다 팀을 이겨내게 했습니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탁월한 리더십 또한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각 선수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팀 전체의 조화를 이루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년 우승은 단순히 한 시즌의 성과를 넘어 팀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미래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과 이천십칠 년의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팀은 더욱 성숙해지고 강해졌습니다. 이번 우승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 우승의 의미는 선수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팀을 응원해온 팬들에게도 이 우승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변함없이 경기장을 찾아 응원을 보내준 팬들의 열정이 있었기에 이 우승이 가능했습니다. 팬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지지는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결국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함께 만들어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년 우승은 또한 한국 프로야구 전체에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리그의 균형과 경쟁력 향상에 기여하며 다른 팀들에게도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의 전반적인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우승을 발판 삼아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 그리고 더 나아가 아시아 무대에서의 활약 등 팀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팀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것이며 팬들에게 더 많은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팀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끈기와 열정, 팀워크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상에 오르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삶의 교훈을 줍니다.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천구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우승은 각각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모두 기아 타이거즈의 역사에서 빛나는 순간들입니다. 이 세 번의 우승은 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고 현재의 성공을 즐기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아 타이거즈의 정신입니다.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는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선수들은 더 높은 기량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코칭 스태프는 더 나은 전략을 연구할 것이며, 구단은 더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팀을 응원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년 우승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우승을 디딤돌 삼아 팀은 더 높이 도약할 것입니다. 그 여정에 함께할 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의 열정적인 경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나누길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열정적인 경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더 자세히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경기 하이라이트, 선수 인터뷰, 팀 비하인드 스토리 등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KBO 리그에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구단으로 이천구 년과 이천십칠 년의 정규 시즌과 한국 시리즈를 제패하며 두 번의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 우승은 김상현, 최희섭, 윤석민 등 스타 선수들이 주축이 되어 이루어진 우승으로 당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팔 년 후인 이천십칠 년에는 양현종과 헥터 노에시, 그리고 타선의 최형우, 안치홍 등의 맹활약으로 다시 한번 정상에 올랐고, 그해 역시 극적인 승부가 펼쳐지며 기아 타이거즈는 케이비오의 최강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칠일 기아 타이거즈는 다시 한번 KBO 리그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하며 구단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이번 시즌은 기아 팬들에게 특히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기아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강력한 팀워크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해왔고, 우승을 확정짓는 그 순간까지 많은 이들의 기대와 응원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었습니다. 기존 베테랑들과 조화를 이루며 팀의 균형을 맞춘 젊은 선수들은 이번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규 시즌 우승은 기아에게 단순한 타이틀 이상이었습니다. 이천구 년과 이천십칠 년의 영광을 재현하며 기아타이거즈가 다시 한번 왕좌에 올랐다는 것은 팬들에게도 선수들에게도 큰 자부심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김기태 감독을 비롯한 코칭 스태프의 노력과 선수들의 헌신이 빛을 발한 시즌이었으며 팬들 또한 뜨거운 응원으로 팀을 뒷받침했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정리하며 한국 시리즈를 향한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번 우승이 끝이 아닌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의 시작일 뿐이라는 인식이 팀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기아의 베테랑들과 젊은 선수들이 함께 이루어낸 이 성공은 한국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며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의 전설은 계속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우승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팀을 응원해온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감격적인 순간이었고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는 기아가 여전히 강력한 팀이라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천구 년과 이천십칠 년의 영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역시 우승의 기쁨을 팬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기아는 앞으로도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팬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이번 우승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기아 타이거즈의 여정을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기아 타이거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